네, 오늘 솜이가 앞마당에 산책 나왔습니다. 아, 날씨는 더운데 밖에 나오는 건 좋아. 그치, 솜이야? 뭐 봤어? 응? 뭐 보는 거야? 아, 위에 뭐가 있나? 위에 뭐가 있나? 위에는 이렇게 건물이 있어요. 뭐 있었어? 응? 우리 꽃 보러 갈까? 꽃 보러 갈까? 아, 좋아. 기분 좋았어요. 그렇지. 어디 갈까? 근데, 어? 야, 옆집에 꽃이 이렇게 이쁘게 많이 피었어요. 우리 매일 꽃 보러 나와요. 그랬지. 어디 봐봐. 여기 앉아서 볼까? 이 예쁜 분홍색 달맞이 꽃이네. 아까 무서워. 벌이 왔어? 벌이 왔다? 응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그거 먹는 거 아닌데? 그거 먹는 거 아닌데? 먹는 거 아닌데? 이상한 맛 나지? 먹지 마, 배 아파. 응? <laughs>